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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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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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있어. 쇼, 쇼티, 쇼티. 조심해.
어?
<laughs> 뭐해? <laughs> 똥 싸는 중이지. <laughs> 진짜인데?
우리 팀, 야, 소바 겁나 짜증나겠다.
아무도 내 편이 아니야. 난 쇼티로 한 명 길게 보고 계속 들어갈 거임. 아니, 저지도 근접전에서 강력하니까 오히려 그 한 명 잘랐는데 그 다음 사람 못 자르면 되게 기분 나쁘거든?
아, 근데 쇼티는 한 명이면 그 충분한 거니까. 야, 너 천재냐?
그니까 한 명 자른 거면 충분한 거임.
너 천재냐?
못 잡으면은 쇼티니까 못 잡은 거고. <laughs>
그러네? 야, 너 천재냐?
그러니까 내가, 내가 아까 저지를 들었는데도 스트레스 받더라고.
바꿔
그래서 왜 스트레스 받나 생각했는데 한 명을 잘랐는데 그 다음 사람을 못 잘라갖고 빡친 거였거든? 그럼 한 명밖에 못 자르는 총을 들면 되는 거 아닐까?
가만히 있어.
씨발, 이 새끼는 쇼티야. <laughs>
너 있을 줄 몰랐겠지?
나이스! 알빠노? 봐봐! Nice! Nice!
맞췄어.
Nice! Nice!
나이스!
야, 나 쇼티만 썼어, 나.
육십육 깎았어.
<laughs> 너 왜 이렇게 웃어?
What the fuck? 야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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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
어! 아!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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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씨발. 봐봐! 이러면 얼마나 빡치는데?
근데 우리 쇼티만 팔 킬, 육십 킬.
나이스!
나이스!
뭐야, 없는데? 아, 나이스.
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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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야, 설마, 야, 근데 진짜 이거 쇼티 쓰려고 하니까 진짜 수읽기를 엄청 열심히 하게 된다, 진짜.
이게 우리가 할 일이야.
낚시해 없어.
누군가가 여기를 지나가려고 할 거거든? 야! 뭐야? 씨.
아니 쟤네들은 뭐 우리 같은 마인드도 아니고 쟤네들은 전심 전력을 다하고 있잖아.
네온처럼.
이거 그냥 암살자 아닌 건데 이거 근데 진짜로?
그러니까
<laughs> 암살자는 눈에 띄면 바로 끝난 거거든?
안 들켰나봐.
나이스.
안 들켰나봐요. 나 죽, 죽으러 갈게. 야! 나 그냥 죽으러 간 건데 왜 내가 킬을 했냐?
살고자 이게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. 아 백삼십 너무 아까운데. 아 쟤 왜 뒤를 본 거냐. 나이스. <laughs> 야 스카이.
빠.
어 잠깐만. 씨발. 야 자살하세요 그냥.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 이거 뭐야?
가망이 없을 땐 킬조차 내어주지 마라. 아니 네온 어? 다양한 총 들면서 다등하는 게 말이 돼? 우리 쇼티만 들고 이십, 십이 킬 하는 뭐.
넌 왜 이십 킬인데? 야!
어, 잡았어! 거기 거기 위에 위에. 괜찮아.
정현아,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 알겠어?
왜 왜?
아니 나 밥 먹으러 가야 되거든.
아.
<laughs> 이러고 있을게.
내가 왜
<clears throat> 뭐야 이기고 있냐? 너는 왜 <laughs> 너는 왜 구 킬이야?
진짜야.
아 잠깐만, 아 슈팅 못 썼어. 아씨 가추하겠다.
나 쇼티만 쓴다 지금. 나 쇼티만 쓰고 구 킬이다. 어?
야! 씨! 여기 있다. <laughs> 나이스. 야, 왜 이게, 아, 여기를 보냐.
죽였어.
나이스. <laughs>
죽였어 또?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칠십칠, 칠십칠, 칠십칠이야. 나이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?
존버를 쳐왔는데 일 등 하지. 무슨 그럼 일 등 하지 마세요.
그럼 해봐. <laughs> 엠브이피잖아.
야, 내가 엠브이피 했는데 도대체 뭐가 트롤이라는 거지? 그니까 점수판도 지금 말해주잖아.